제가 그 이돈호 변호사님이랑 어떤 페미분이랑 토론 같은 걸 한 걸 보면서 아, 저 상황에서는 아, 저런 비유보다 이런 비유가 더 나은데 라는 생각을 당연히 저도 했습니다. 근데 그런 걸 가지고, 그리고 토론은 그래서 그 스킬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문가비라는 분이 89년생이시네. 레드 필 이론에 따르면은 이제 정우성님도 30대 넘은 여자랑 만났기 때문에 beta male이네요. 리섭님이 아직 동덕 사태에 대해 얘기가 없으실 리가 없는데 준비 중이신가요? 아니요. 동덕여대 사태는 그저께 올린 영상에서 한 게 끝입니다. 왜냐면 그냥 뻔한 얘기를 하기가 싫어요. 아휴, 그거 뭐 제가 아니어도 뭐 다른 유튜버들이 다 많이 다 해놨고, 그러니까 제가 나이를 먹고 정말 sweet young forty가 돼가지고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고 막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흑자일스님이 남성 호르몬이 이제 2점 몇인가라고 하시는데 저는 흑자일스님보다도 제가 남성 호르몬이 더 낮을 것 같거든요, 진짜로. 그래가지고 그냥 페미들 보면은 불쌍해요. 그냥 사실상 페미들은 정말 남자들한테 사랑받고 싶은 거라니까요. 사랑받고 싶은데 사랑을 남자들이 안 해주기 때문에 상대 남성들을 괴물로 만들어야 돼. 상대 남성들을 잠재적 성범죄자로 만들어버려야 됩니다. 잠재적 성범죄자로 만들어버려야만 나는 그냥 저런 잠재적 성범죄자 새끼들한테 선택을 받지 않은 운 좋은 사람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여자들은 그렇게라도 자기의 자아를 보호해야 돼요. 이게 언제 증명됐죠? 엊그저께 지난주에 이돈호 변호사님이랑 어떤 페미니스트 여성분이 토론을 했잖아요. 그때 토론을 하다가 결국에는 녹잖아. 이돈호 변호사님이 그냥 따뜻하게 얘기해주고 하다 보니까 그 페미 여성분이 갑자기 댓글 채팅창에 어떤 남자가 사귀자 막 이러니까 저 남성분이 저랑 사귀자는데 제가 빡빡머리여도 상관없나요? 갑자기 뭐 이래버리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안쓰러워요, 이 여자들이. 이 여자들도 다 결국에는 사랑받고 싶고 지극히 정상적인 철부지 없는 여자들인데 사리 분별을 못하는 나이대에 어떤 그 페미니즘이라는 잘못된 사상을 받아들여가지고 거기에 이제 매진을 하면서 자기의 여성으로서의 되게 아름답고 빛나는 시절을 다 버린 그 상태에서 매몰 비용이 엄청나게 들어갔잖아요. 이제 20대를 다 날려먹었어. 10대 20대를 그런 증오만 섞인 그 잘못된 선동에 물들어가지고 10대 20대를 다 날려버렸는데 30대가 됐어. 이때 페미니즘이 잘못됐다는 거를 받아들이면 이제 내 10대 20대는 이제 잘못된 방향으로 날아갔다는 걸 인정을 해야 된단 말이야. 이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사람들 보면 그냥 불쌍해요, 인생이. 저는 진심으로. 가지지 못할 바에는 부숴버리겠다는 사고방식인가. 근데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또 극과 극은 통한다고. 그래서 저는 이제 김치녀 까는 콘텐츠 한번 하면 찐따남들 까는 콘텐츠 한번 해가지고 계속 계속 개미를 턴다고 말씀을 계속 드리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남자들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남자들도 실제로 연애를 많이 해보고 여자를 많이 만나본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김치녀 혐오가 없어요. 오히려 그런 남자들일수록 김치녀를 더 많이 만나봤을 텐데도 김치녀 혐오가 없어. 왜? 그만큼 개념 있는 여자들도 많이 만나봤기 때문에, 그만큼 사랑에 목숨 거는 여자들, 사랑만 보면은 남자의 조건 같은 거 상관없는 여자들도 많이 만나봤기 때문에 그런 남자들은 오히려 수많은 여자들 중에 제대로 된 여자를 찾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정말 방구석에서 레드 필 이론에만 빠져가지고 여자는 다 괴물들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남자들은 이제 대한민국 여자들은 다 김치녀다, 다 쓰레기들이다 라는 얘기만 하고 자빠진 거지. 그래야 자기네들이 그 선택받지 못한 거에 대해서 위안을 삼을 수가 있는 거야. 여자들은 이제 잠재적 창녀들이다. 우리나라 뭐 몸 파는 여자들 인구수를 한번 봐봐라. 여자들은 다 돈만 주면은 남자들한테 몸을 팔게 돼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정의승리를 하는 거죠. 사실상 똑같은 거예요. 극과 극은 그래서 맞닿아 있는 겁니다. 다 불쌍한 인생들이에요. 다 불쌍한 인생들. 다 그냥 사랑받고 싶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런 사랑받고 싶은 사람들, 남자애들 여자애들을 다 모아다가 자기네들의 이득, 어떤 정치적인 이득을 위해서 이제 활용을 하고 있는 것 뿐이죠. 윤석열 그 개, 제가 괜히 개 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 20대 그 상처받은 남자애들 그 데리고 무슨 자기가 뭐 여가부 폐지해준다 어쩐다 개 지랄 발광을 떨어가지고 결국에는 당선이 돼놓고 지금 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 아휴, 생각만 하면 진짜 열이 뻗쳐가지고 진짜. 지금 이돈호 변호사님 채널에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이 토론 중, 이거 이후에 리섭님 들어오시면 판이 딱 좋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뭐 저렇게 막 진지한 저거에 이제는 끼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근데 안 그래도 이번 주간 이슈 때 그 이돈호 변호사님 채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와 근데 이돈호 변호사님 진짜 대단하긴 하더라고요. 그 이번에 동덕여대 관련해가지고 여성분들이랑 토론한 거를 봤는데, 그거 안 보신 분들은 한번 가셔서 보시면 좋습니다. 그거 보시면은 와 진짜 토론 진짜 잘한다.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토론을 못하거든요. 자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못한다 잘한다도 모르겠어. 살면서 토론이란 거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어릴 때 그거는 있었죠. 친구들이랑 말싸움 해가지고 져본 적은 없었죠 제가. 그래서 친구들이 이제 저 새끼랑은 씨발 뭐 말 안 해 막 이런 거는 있었어. 제가 말하다가 이제 너무 막, 근데 보통 저 같은 이렇게 막 정식으로 어떤 토론에 대해서 배우지 못하고 이런 사람들은 그 이돈호 변호사님처럼 되게 스마트하게 그런 식의 토론 진행은 못하고 보통 상대를 되게 반병신을 만들어 놓는 <laughs> 그런 식으로 토론을 진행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돈호 변호사님은 되게 세련되고 부드럽게 상대를 제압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진짜 멋있더라고, 남자가 봐도. 아 저게 바로 배우신 분의 품격이구나, 이런 거를 제가 느꼈죠. <laughs> 그리고 토론은 그래서 그 스킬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내가 팩트만 갖고 있으면 상대를 토론으로 이길 수 있다라는 잘못된 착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토론을 제일 잘하는 사람을 한 명 꼽아보라고 하면은 반드시 꼽게 되는 게 이제 이준석이죠. 이준석의 무슨 옳고 그름, 뭐 이준석의 사상 이런 거를 떠나서 이준석은 정말 토론을 잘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준석이랑 저랑 토론을 해. 근데 이준석 입장은 지구가 평평하다, 지구 평평 이준석 대 지구가 둥글다 리섭, 이렇게 토론을 해도 제가 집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는 메타인지가 어느 정도 돼요. 그러니까 제가 무슨 그 박찬호처럼 지가 뭐 누구랑 제대로 된 토론도 안 해봤으면서 태어나서 한 번도 걔는 제대로 된, 그러니까 남들이 상대 자체를 안 해줬기 때문에 걔는 토론이란 걸 해본 적이 없을 거예요. 그 레드필 코리아 장민서도 마찬가지고, 걔네들은 자기네들이 토론을 잘한다 잘한다 이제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얘네들이랑 사람들이 엮이기 싫어서 그냥 얘네가 뭔가 주장을 하면 아 그래 네 말이 맞아, 어 그래 그래 아유 너 최고 하고 사람들이 이제 자기 갈 길을 가가지고 얘네들은 자기네들이 이제 토론을 잘한다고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건데, 진짜 토론을 잘하는 사람들은 이준석 같은 사람들이나 이돈호 변호사님 같은 사람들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또 착각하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제가 그 이돈호 변호사님이랑 어떤 페미분이랑 토론 같은 걸 한 걸 보면서 아, 저 상황에서는 아, 저런 비유보다 이런 비유가 더 나은데 라는 생각을 당연히 저도 했습니다. 이돈호 변호사님 쪽으로 제가 이입을 해가지고 이돈호 변호사님이 얘기하는 걸 보면서 아, 근데 저 비유도 좋은데 이런 비유를 했으면 조금 더 나았겠다라는 거를 다 지나고 나서 보면은 생각이 난단 말이야. 근데 그런 걸 가지고 아씨, 이돈호도 나랑 토론하면 내가 이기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 찬우나 민서 같은 애들이 있어. <laughs> 근데 그게 굉장한 착각인 게 뭐냐면은 일단 그 이돈호 변호사님 토론할 때 2만 명에서 3만 명 사이의 사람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사람들은 머리가 하얘집니다. 채팅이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올라오고 이 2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나를 보고 있다는 생각에 이제 그 자체만으로 심장이 쿵쾅거리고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가 막 생각이 잘 안 나요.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냥 패닉이 돼요. 패닉이 와. 근데 그 상황에서 그런 적재적소의 그 논리적인 그 표현들이나 비유 같은 것들이 떠오르면서 어떤 반박할 요소들을 계속 계속 잡아내고 그런 여유 있는 마음가짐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진짜 엄청난 거거든요. 저도 그런 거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말을 조금 궤변이라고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토론에 되게 자신 있는 분들이 어떤 유튜브 내에서 싸움 같은 게 일어나면은 너 그렇게 자신 있으면 나랑 토론하자, 1대1 토론하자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laughs> 보통은 토론 스킬이 좋은 사람이 이깁니다. 특히 일반인 레벨에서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이준석 대 유시민 이런 급으로 가면은 팩트가 있는 쪽이 이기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 이준석 대 일반적인 뭐 동네에서 나 말 좀 잘한다 이런 사람이 붙으면은 그냥 이준석이 뭘로 해도 사람은 똥을 먹어도 된다라는 주장을 이준석이 해도 이준석이 이겨. <laughs> 그래가지고 그 이돈호 변호사님 토론 보면서 와, 대단하긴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배웠어요. 그걸 보면서 아, 저렇게 상대를 케어해주고 상대를 기분 나쁘지 않게 하면서 결국에는 제압을 한다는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저렇게 하는 게 진짜 멋있는 거구나라는 거를 좀 느꼈습니다. 이탄희 의원님도 토론 잘하시더라고요. 이탄희 의원님은 누군가요? 그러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TV에 나오는 정치인 이런 사람들은 토론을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준석한테 거의 전두엽, 측두엽, 후두엽 다 털리신지. <laughs> 아니, 근데 이준석한테는 누가 붙어도 그렇게 털려요. <laughs> 분명히 또 찬우나 민서 같은 애들은 이준석 나랑 붙으면은 내가 이긴다 이지랄 하겠지만 얘네들은 그냥 그 세상 물정을 너무 모르는 애들이고, 그러니까 얘네 주변에 얼마나 인물이 없고 얼마나 똑똑한 사람들이 없는지를 여과 없이 보여주는 것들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요, 오히려 명문대생들이 훨씬 더 겸손하고 어떤 뭐 고졸들이나 흔히 말하는 뭐 지잡대생들 이런 사람들이 메타인지가 고장난 경우가 정말 많아요. 왜냐면은 주변에 다 고만고만한 사람들밖에 없어서. 근데 예를 들어 전교 1등을 하던 사람 막 이런 사람들이 서울대 가면은 정말 괴물들이 있거든요. 미친놈들이 있어.
그런 거를 보면서 와, 세상이 진짜 넓구나. 그러니까 명문대를 가서 경험을 해보면 좋은 이유가 또 여기에 있는 겁니다. 찬우나 민서는 그런 대단한 괴물들을 살면서 만나본 적이 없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무슨 자기네들이 세상을 구할 뭐 네오다 이런 말을 정말 쉽게 하는 건데, 오히려 정말 뭐 박사과정까지 밟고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정말 똑똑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함부로 나대지를 않죠. 세상이 얼마나 넓고 세상에 얼마나 미친 괴물들이 많은지를 알기 때문에 함부로 그런 말을 쉽게 하지 않는데, 이제 찬우나 민서는 친구도 없고 뭔가 경험을 해본 것도 없고 맨날 방구석에서 온라인으로 세상을 배우기밖에 안 했다 보니까 말도 안 되는 그런 근자감에 빠져 있는 거죠. 항상 민서가 찬우 뒤에 붙여지는 점도 웃깁니다. 민서는 애초에 자기가 선언을 했잖아요. 용찬우처럼 살고 싶다고. <laughs> 그래서 민서 입장에서는 영광 아닌가요? 용찬우 뒤에 항상 이름이 따라 붙는 게. 여친이 동덕여대 사태는 심하지만 합법적인 시위를 해도 상대가 말을 안 들어주면 불법 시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불법 점거까지는 괜찮다고 하는데 제가 어떤 불법이라도 불법은 허용해서 안 된다고 했는데도 그러면 시위를 해도 안 들어주는데 어떻게 하냐입니다. 그래도 불법은 안 되고 합법으로 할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지 라고 하니까 삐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면 그 여친분한테 너 지금 내가 아무리 알아듣게 설명을 해도 내 의견을 받아들여주지 않잖아. 그러면은 내가 지금 당장 너의 귀싸대기를 후려 갈긴 다음에 내 의견을 받아들이게 하면 이게 과연 옳은 것일까? 왜냐면 너는 그냥 내가 얌전히 말을 하면 내 말을 듣지 않기 때문이야. 내가 지금부터 너를 패는 건 합법적으로 내가 얘기했을 땐 듣지 않았기 때문이야 라고 한번 해보세요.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지. <laughs> 아니 말이 되는 <laughs> 소리를 해야지. 말이 안 통한다고 해가지고 불법적인 걸 해도 되는 거면은 우리나라에 안 쳐맞을 여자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왜냐면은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다 힘이 세잖아요. 그럼 얘기하다가 남자 기준에서 말이 안 통한다 그러면 그냥 바로 두들겨 패면 돼요. 법이고 나발이고 하나도 안 따질 거면 내 의견을 관철시키기 위해서는 그냥 불법도 서슴없이 저질러도 인정을 해줘야 된다면은 개소리하는 여자들도 많잖아요. 물론 개소리하는 남자들도 많지만 그러면은 그냥 야만의 시대로 다시 돌아가자는 거예요. 야만의 시대로. 음? 리섭님이 저 상황이면 그냥 그래 하고 이별을 생각하나요? 아니면 진짜 저렇게 한번 받아치시나요? 한 번 정도는 전 받아칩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그 20대 때 여자애랑 만날 때 여자애랑 이렇게 길을 가다가 그 당시에 대학로에서 이제 연극 같은 걸 보고 이제 나왔는데 떡볶이 파는 노점상 같은 게 있어가지고 저런 노점상 빨리 다 그 쓸어버려야 된다고 저 세금도 안 내고 뭐 하는 짓이냐고 했더니 그때 극 F였던 여자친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오빠는 막 이러면서 저 할머니들 얼마나 불쌍한 사람들인데 저거에서 얼마나 버는지 아냐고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막 어쩌고저쩌고 막 그래. 별의별 소리를 또 다 해. 되게 감성적인 말을 하길래 뭐 민지라고 쳐. 민지야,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너네 부모님이 평생 일하던 직장에서 퇴직을 하셨어. 퇴직을 하셔가지고 퇴직금이랑 평생 모은 돈을 해가지고 괜찮은 건물에다가 세를 얻어가지고 거기서 떡볶이집을 차린 거야. 떡볶이집을 차렸는데 너네 부모님은 매달마다 월세를 몇백만 원씩 내면서 세금도 내고 세금 신고도 하고 카드 결제도 받고 다 하느라 수수료가 엄청나. 근데 갑자기 너네 그 가게 앞에 저 할머니가 그대로 저 노점상을 끌고 와가지고 점포에서 장사를 하는 거야. 너네 집보다 절반 가격으로. 그러면은 너는 저 할머니가 불쌍하니까 봐줄 거니? 라고 했더니 <laughs> 오빠랑은 말하기 싫대. 왜 갑자기 <laughs> 근데 이게 한 두세 번 정도 이렇게 반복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제 눈치를 보기 시작해요. 자기의 어떤 의견을 제시를 하면서 제 눈치를 보면서 이제 슬슬 바꿉니다. 자기의 의견을 바꾸기 시작해. 말을 하면서 자꾸 이렇게 내 눈치를 봐. 내 표정을 이렇게 보면서 자기도 나름대로 생각이 있기는 있을 거야. 생각이 있는데 내 눈치를 봐. <laughs> 같은 떡볶이만 안 팔면 문제가 안 되지 않아요? 문제가 왜 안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떤 그 노점상이 푸드 트럭이면 괜찮아요. 어떤 합법적인 신고를 한 푸드 트럭이어가지고 그 푸드트럭 그 허가가 안 한 장소에서 하는 거면 아무 상관이 없죠. 근데 제가 노점상을 다 쓸어버려야 된다고 한 이유가 뭡니까? 세금을 안 내잖아요. 세금도 안 내고 그 노점상 그 거의 다 불법입니다. 불법에다가 위생 상태 이런 것도 점검 같은 것도 거의 안 받고, 옛날에 그 오뎅 장수들 오뎅 국물 같은 거 거의 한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아요. 그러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갈 때 이렇게 이렇게 확 쏟아내면은 거기서 막 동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쑤시개 뭐 별의별 게 다 나옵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운영을 하고 뭐 카드도 안 되지. 요즘에는 그나마 카드가 되기는 하는데 불법이잖아요, 불법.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냥 다 없애야 된다고 한 건데 거기다가 갑자기 저 할머니들이 얼마나 불쌍한지 아냐 이런 식으로 감성을 집어넣으면 안 되는 거죠. 문가비는 누구예요? 정우성 문가비 속보 떴다 하는데 한번 찾아봐야겠다. 정우성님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문가비라는 분이 89년생이시네. 모델이시고 89년생이면 나보다 한 살 어리구나. 레드 필 이론에 따르면은 이제 정우성님도 30대 넘은 여자랑 만났기 때문에 beta male이네요. 퐁퐁남이고. 정우성님이 레드필 코리아 장민서한테 레드 필 강의만 배웠어도 20대 초반 처녀를 만나셨을 텐데, 아씨, 정우성님 아쉽다. 정우성님도 레드 필 이론을 알고 있었다면.